한번 알고 있는 풋웍 한번 해봐. 그냥 해봐, 풋웍. 풋웍 잘하네. 그래도 잘하는 편인데, 지금 이 전에 오른쪽 잡았던 거 있잖아. 근데 지금은 그냥, 봐봐. 지금은 그냥 다니는 풋웍이야. 그냥 다니는 거. 사실 지금 중심을 적절하게 힘을 줬다가 이동시키고 반동으로 빠지고 이런 거는 조금 지금 안 되는 거야. 근데 지금 풋웍에서 제일 중요한 건 풋웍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그러니까 풋웍을 그냥 한다는 의미를 두면 안 돼, 이렇게. 이거는 사실 지금 게임 때는 안 나와. 그냥 운동하는 거야, 이거는. 근데 지금 풋웍할 때 뭘 해야 되냐면 힘 전달이랑 그 다음에 반동해야 돼, 반동. 그러니까 자, 여기서 자, 오른쪽 이렇게 줬지, 힘. 그러면 힘 주면 자, 이제 왼쪽으로 짧게 쓸 거야. 짧게 썼지. 그럼 왼쪽에 힘 들어가잖아. 그러면 이 왼쪽에 힘이랑 여기 같이 힘 갖고 있다가 오른쪽에 힘 준 거를 다시 옮기는 거야.
아, 움직이면서.
봐봐. 자, one, one. 그래서 이렇게 빼주지. 봐봐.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. 그래서 올 때 다시 미들에서 치고 올 때 여기 힘 들어갔던 걸 또 반동을 또 주고. 그러니까 풋웍이 그냥 보면 형식적으로 지금 이렇게는 해도 사실 게임 때는 안 나와. 왜냐면 이거는 힘 전달도 안 될 뿐더러 반동도 없고 중심 이동이라고 하기엔 좀 힘들어. 제대로 된. 그럼 이제 제대로 하려면 지금 얘기했던 것처럼 오른쪽 잡고 왼쪽 넘기면서 이 반동 주면서 이 힘으로 다시 뛰고, 그럼 또 힘 들어가지. 그럼 다시 또 돌려. 그럼 또 힘 들어가고 힘 들어간 거 갖다 빠져주고. 이걸 하다 보면 뭐가 되냐면 게임 때 one, two, 뛰고 쇼트, two 이런 식으로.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이 풋웍이란 거에 풋웍에서 거의 게임하는 스텝의 일부분을 거의 다 차지해. 이 중심 이동하고 오른발 왼발, 그다음에 오른쪽에서 쇼트 하는 거랑 오른쪽에 있다가 떨어지는 거 쫓아가는 거랑. 지금도 지금 오른쪽에서 잡아놨다가 네. 그러니까 그런 거에서 풋웍 다 들어가 있는 거야. 그리고 쇼트 하다가 백쪽 돌 때 있잖아. 그럴 때도 여기 있다가 자, 오른쪽 왼쪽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다시 또 잡고, 그러면 힘 들어가지 또. 힘 들어가면 또 여기로 또 빠져주고.
그러니까 숨차. 그러니까 풋웍 할 때는 지금 형식적으로 그냥 하나 하나 친다고 연습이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도 돼. 그러니까 조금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중심 이동해서 한번 해봐. 자, 힘 가볍게 주고 오른쪽 골반 하면서 오른쪽 힘 줘야 돼. 타, 타, 그렇지. 자, 지금 여기 미들에서 치고 나서 일로 그냥 힘 주니까 툭 나와버리지, 그냥. 자연스럽게, 아니, 그러니까 자동으로 봐봐. 오른쪽, 왼쪽 이렇게 치면 여기서 자연스럽게 빠져지지. 그게 반동이 되는 거야, 중심 이동이. 자, 오른쪽, 왼쪽. 그렇지. 다리 틀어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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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좀 된다. 이거는 이해를 하고 해야 돼. 그냥 맹목적으로 풋웍을 막 한다고 지금 뭐 이게 게임 때 막 돌아가고 지금 막 갑자기 나오고 도움이 되고 이러진 않아. 그러니까 우선 알고 그 다음에 중심을 이렇게 쓰는구나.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금 한 거 있잖아. 요거 오른쪽 잡는 것도 이 오른쪽 잡는 게 풋웍을 많이 하잖아. 그럼 이건 솔직히 그냥 자연적으로 잡히는 거야, 다. 난 선수들이 풋웍을 왜 매일 기본 연습할 때 풋웍은 안 빼놓고 하냐 하면, 이 풋웍 스텝에서 이 스텝이 많은 비중을 다 차지하니까 이거를 풋웍을 많이 연습을 계속 주기적으로 하는 거야. 그러면 지금 풋웍을 많이 하면 지금 3구 연결 동작, 준비 동작, 반동, 힘 전달까지 다 해주는 거야, 얘가. 자, 다시 힘주고 반동 줘. 오른쪽 왼쪽. 자, 빨리 틀어줘. 틀어, 빨리 틀어. 왼쪽, 왼쪽 틀고 왼쪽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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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지금 오른쪽 조금 덜 잡혀. 거기도 좀 덜 잡혀. 거기를 어느 정도는 잡아줘야지 또 왼쪽으로 갈 힘이 생기고, 같이 줬으면 왼쪽 힘 갖다가 다시 오른쪽 빠져주고 다시 또 치고 이런 식으로. 그걸 좀 짧게 하면 좋고, 대신 양쪽을 힘 같이 주면 좋아. 자, 오른쪽 힘 쭉 빼고 골반 틀면서 여기 내가 갈 수 있는 힘 만들어 놔야 돼. 좀 더, 좀 더, 좀 더, 좀 더, 좀 더 내리고 힘 줘. 자, 오른발, 오른발. 자, 빨리 틀고 왼쪽. 왼쪽 빨리 틀고. 자, 그렇지. 그렇지. 좋아, 좋아. 약간은 내가 약간 띄워준다는 느낌 줘도 좋아. 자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 순으로 이렇게 오른쪽, 왼쪽 하면서 약간 뛰지, 지금. 하고 좀 떼어주고 이렇게 좀 잡아준다는 느낌을 받으면 좋아.
자, 이렇게만. 자, 오른발, 왼발. 오른발, 왼발. 자, 한번 하고 뛰어야 돼. 뛰어. 반동 주고, 오른발 반동 주고 뛰어가. 자, 뛰어가고. 오른발, 왼발. 오른발, 왼발. 양쪽 다 힘주고. 양쪽 다 힘주고. 그렇지. 힘들지? <laughs> 근데 이걸 진짜 많이 해야 돼. 그래야 진짜 일일이 설명 안 해도 이런 스텝 같은 걸 다 쓰는 게, 그래서 풋웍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야. 그냥 뭐 게임할 때는 사실 그냥 스텝을 사실 움직여지지가 않잖아. 순간순간 게임 때. 그러니까 이거를 연습을 하고 몸에 좀 붙여놓고 계속 하면 움직일 때랑 이럴 때 엄청 편하지. 근데 어때? 좀 이게 움직여 보니까?
약간 천천히 하면 신경 써서 잡았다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이렇게 했다 하겠는데 약간 빨라지잖아요. 약간 빨라지면 정신없이 막 팔을 막 이렇게 되고 뭐 몸이랑
늦지. 그렇지. 봐봐. 그럴 때, 그러니까 그래서 왜 두 발의 힘을 같이 써야 되냐면, 아까 얘기했잖아. 볼 칠 때 일로 왔는데 하나, 둘 하면 늦어. 그래서 내가 얘기했던 건 봐봐. 하나, 이걸 치라는 거야. 그러면 후덕 할 때도 봐봐. 이게 여기서 하나, 둘, 하나, 둘 하면 늦는다는 거지. 그럼 뭘 해야 돼? 양쪽에 힘을 다 줘야 돼. 양쪽에 힘을 다 주고 반동을 쓰면서, 자, 한 번에 가는 거야, 이제. 한 박자로. 하나, 하나 쳐주면서 하나, 하나 쳐주면서 뛰고, 하나 쳐주면서 뛰고 이런 느낌이야. 그러면 안 늦어.
아, 너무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생각해서
그렇지. 근데 양쪽 그냥 다 준 다음에 양쪽 다 주면 여기 힘 더 들어가잖아. 왼쪽에. 그러면 이 반동으로 또 빠져주는 거야, 이렇게. 빠져주고, 이런 식으로. 자, 다시 한번 해보자. 그러면 양쪽 발 힘주고. 자, 다리 힘주고, 오른쪽 같이 써. 양쪽 다 힘줘야 돼. 근데 라켓 좀 내리고, 드라이브니까. 그렇지. 그렇지. 왼쪽으로 빨 틀어. 왼쪽 빨 틀어. 오른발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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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아. 자, 좀만 더. 자, 좀만 더, 좀만 더. 자, 그렇지. 좋아, 좋아. 오른발. 중심. 자, 안 늦지, 이제. 안 늦지.
아, 하나로 생각하니까.
괜찮지, 그러면. 안 늦지, 중심. 근데 진짜 수고했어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어.